네, 오늘 우리가 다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2절 13절입니다. 본문이 짧기 때문에 네, 누가복음 5장 12절 13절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아니 안 들리지 참. 네, 각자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한 계신데.
아멘. 오늘 말씀에 있어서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더해 주시고 또 오늘 이 특별히 온라인 월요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진행 순서도 주님께 다 온전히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뭐 어찌된 상황이냐면은 제가 이게 관리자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일일이 한 명씩 한 명씩 다 수락을 해줘야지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순편성을 또 한 명 한 명을 다 이렇게 넣어야 되거든요. 어떤 형제님 오면 어떤 순을 다 만들고 편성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제가 메시지가 끝나면 이제 순을 흩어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메시지 하면서 동시에. 그래서 제가 메시지 할 때는 이제 형민 형제님한테 그 관리자 권한을 넘겨드린 건데 아까 어떤 장애 때문에 형민 형제님 들어오시자마자 제가 권한을 넘겨드렸는데 나가지셨어요, 방을. 그러니까 권한을 갖고 나가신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관리자가 없었어요, 아까. 그래서 대기하시는 분들이 들어올 수 없는 사태가 벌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방을 폭파시키고 저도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로그인 해갖고 지금 들어오는 이런 불상사가 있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건 뭐 누구의 잘못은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어렵습니다. 빨리 코로나 끝나고 우리 온라인으로 모일 수 있도록 간절한 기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마태마가 누가 공관복음에 모두 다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한 나병 환자, 나병 들린 환자, 오늘날 용어로 따지자면 이제 문둥병에 걸린 환자를 치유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똑같은 구절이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4절까지 있고요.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5절에도 있고요. 누가복음은 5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인데 오늘 일단 두 절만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사복음서 강해 27번째 시간인데 예수님의 공감 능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공감 능력.
지난 토요일 날 우리 월요 순장 모임이 오프라인으로 정말 간만에 시작이 됐어요. 모두 다 오프라인으로 만나기를 이제 사모했는데 요즘 모일 만한 장소도 여의치 않고 이래서 힘들었다가 이제는 커피숍 같은 데서 해도 괜찮지 않나 싶은 분위기여서 우리 14명의 월요 순장님들이 계신데 그중에 이제 어린 아이를 두고 있는 우리 주부 자매 순장님들 세 분이 이제 혹시나 마음이 어려우시면 곤란하니까 이 세 분이 괜찮다고 하시면 하고 한 명이라도 조금 어려움이 있으시면 온라인으로 하자. 우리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된 게 아니기 때문에.
소리만 나와, 소리만.
네, 소리가 지금 누구 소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춤에 넣어주세요.
춤에 넣어주시고요. 네, 가자 열정으로 형제님이 아마 안영미 형제님이랑 옆에 같이 계신 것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자매 순장님께 확인을 해봤더니 다들 괜찮다고 하셔서 정말 오랜만에 올출 그래서 우리 14명의 월요 순장님들과 월요 순장 모임을 커피숍에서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는데 저는 그게 서로에 대한 배려고 공감이라 생각합니다. 세상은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 13명이 찬성을 하고 1명이 반대를 하면 13명의 의견 쪽으로 가는 것이 세상의 논리인데 우리는 한 명이라도 더 같이 함께 하기를 원하고 한 명이라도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그분의 결정에 존중해 주는 것, 그것이 배려이고 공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제자의 삶을 살겠다고 이제 우리가 결단한 우리 BBB 공동체 안에서는 이런 공감이 저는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좀 생각이 들어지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순원이 지금 뭐 쌀이 떨어져서 집에서 쫓아 굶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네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렇지. 너 이번 주에 큐티는 몇 번이나 했니? 그러니까 쌀이 없는 거야. 만약 이런다고 한다면 그거는 전혀 공감 능력은 빵점인 거죠. 그래서 감사하게도 우리 모임 안에는 또 많은 순장님들이 또 이렇게 공감에 대해서 많이 헌신해주고 계시고, 또 특별히 우리 또 준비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통해서 두루두루 살필 수 있고 실제적인 필요와 어려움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동체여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공감 능력이 순장님들에게만 필요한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의 지상명령 성취를 위해서 모두가 다 우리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가 그 전도 대상자 또는 양육 대상자에게 마치 우리는 어떤 특별한 사람이냐, 뭔가 다른 사람이냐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거나 양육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너무나 소중한 가치인 이 복음을 가장 효과적이고 또 잘 전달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전도 대상자, 양육 대상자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다 필요한 능력이다. 순장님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다 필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걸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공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제가 쭉 나눌 텐데요. 특별히 이제 오늘 말씀을 위해서 좀 한 형제님이 특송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특송을 좀 듣고 말씀 계속 이어갈 건데, 우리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찬양인데요. 함께 같이 부르실 수 있으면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소리가 들리시나요? 안 들리시나요? 잠시만요. 네, 아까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들어오는 바람에 이제 들리시죠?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화면도 나오나요? 화면 소리 다 나와요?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아멘입니다. 아멘. 아니, 특송이라니까 왜 이렇게 <laughs> 찬양에 집중들을 하셔야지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네. 지금은 찬양 안 나가죠? 제 소리만 나가죠? 예, 예. 아이고, 이게 뭐, 네. 오늘 가사를 아까 집중 여러분들이 못 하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리마인드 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공감해주고 계시는지 한번 말씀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짧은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과 한 나병 환자의 그 대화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문둥병, 나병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전염성이 강해서 예나 지금이나 이 따로 격리해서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되는, 따로 격리해서 간병을 필요로 하는 그런 질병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지금 현재 우리가 코로나19라고 하는 금세기 어쩌면 최악의 지금 공포를 갖고 오고 있는 전염병 시대에 우리도 지금 동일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나병 환자도 아마 이거와 비슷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주 무서웠던 전염병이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속의 당시 이쪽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상황도 그랬는데 나병 환자는 절대 사람이 있는 곳으로 오면 안 되고 격리되어 있었어야지만 했던 것이죠. 만약에 나병 환자 길거리에 돌아다니게 되면 군중들에게 돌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목숨 걸고 거리로 나왔다고 하는 것인데, 그에게 있어서 죽는 것보다 예수님을 만나는 게 더 간절하고 갈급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그 나병 환자가 그토록 예수님 만나기를 갈급해하고 절박했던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 만나서 그의 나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거였을까요?
우리 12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주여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셔도 아멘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지금 나병 환자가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단순히 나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님께 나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12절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대선배들이 했던 고백과 같은 고백을 지금 이 무명의 나병 환자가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다니엘서 3장 18절 말씀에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서 거기에 절하지 않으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다 집어 던져서 타 죽게 만들어버리겠다 라고 했을 때 다니엘이 왕 앞에 나가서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절하지 않겠다. 당신이 나를 풀무불 속에 던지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금신상에 절할 수 없으니 왕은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다니엘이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에스더 왕비도 마찬가지죠. 에스더 왕비도 자칫 유다 민족, 자기 우리 민족이 전부 죽음에 당할 위험에 처하자 왕비는 함부로 왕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왕이 불러야지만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그걸 어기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한 다음에 왕 앞에
음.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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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 아무 말 안 한 걸로. 음소거, 음소거. 용식 형제 음소거.
저만 사라졌던 거예요? 다들 그 자리에 계셨었어요? 아, 정말 힘든 하루입니다. 어디까지 들으셨나요? 아무튼 다니엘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또 에스더 왕비가 고백했던 것처럼 죽으면 죽으리이다 와 같이 오늘 이 무명의 나병 환자도 지금 주여 원하시면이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예수님도 십자가 지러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런 기도를 드리셨었죠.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오늘 본문의 이 나병 환자가 그런 믿음의 고백, 그 믿음의 기도, 신앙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쨌든 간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거기까지 죽지 않고 나왔고 예수님 앞에서 그런 믿음의 고백을 했지만 지금 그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지금 나병 환자의 정체가 이미 드러나 버렸습니다. 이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자, 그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자, 여기서 먼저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내가 원하노니입니다. 내가 원하노니. 아까 나병 환자가 주여 원하시면 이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원하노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잘 보면 여기에 굳이 그 말이 삽입돼 있지 않아도 문장이 전혀 이상하지 않고 나병 환자가 병을 못 낫는 것도 아니거든요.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이르시되 깨끗함을 받으라 하실 수 있는데 굳이 거기에 지금 내가 원하노니라고 하는 말을 예수님이 하고 계십니다. 이게 또 군대 얘기해서 죄송한데 자매님들께. 군에서는 통상 상급자가 명령하면 하급자가 그것을 올바로 알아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상급자가 명령한 말을 그대로 따라하게 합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복명복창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상급자가 이렇게 명령하는 겁니다. 자, 내가 원하니 너 깨끗함을 받아라. 그러면 하급자가 이렇게 복명복창하는 겁니다. 예, 대대장님께서 원하시니 제가 깨끗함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복명복창이거든요. 상급자가 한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 근데 지금은 상황은 거꾸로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저는 예수님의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그의 말을 따라서 복창해 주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 그의 상황, 그의 표정들까지 다 읽어내는 능력, 그를 위로해 주기 위한 그 말 한마디, 내가 원하노니. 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형제자매님들도 우리가 복음으로 사람들을 만날 때 그와 같은 공감 능력을 다 소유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눈여겨보기 원하는 것은 같은 13절에 나오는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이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환자의 환부에 손을 대어주십니다. 이건 전염성이 굉장히 강한 질병이기 때문에 손을 댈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손을 대어주신 것이죠. 이 부분도 아까처럼 이 부분을 빼고 읽어도 전혀 문장은 어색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아까 거랑 이번 거랑 두 개 다 빼도 괜찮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깨끗함을 받으라. 전혀 어색하지도 않고 이상하지도 않은 거죠. 네. 예수님은 굳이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환부를 고쳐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눈여겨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삼도수군 통제사 시절에 전남 지역에 있는 그 곡성이라고 하는 지방을 지나면서 그 말을 타고 순찰을 하다가 피난민들을 만났다고 합니다. 피난민들. 이때 감동적인 장면이 나오는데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께서 말에서 내려서 시골 백성들의 손을 잡으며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전쟁은 곧 끝나니까 몸을 잘 보존하시오. 예, 이것을 일컬어 지금 화면에 보시는 하마악수개유라고 하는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하마악수개유. 하마, 말에서 내려와, 악수, 백성들의 손을 잡고, 개유, 타이르다 라는 뜻인데요. 타이르다라는 말은 백성들을 위로하고 안심시키고 격려해줬다는 뜻이죠. 예, 말에서 내려와 백성들의 손을 잡고 백성들을 위로하고 안심하며 격려해 주었다. 철저한 계급사회였던 이 조선시대만 해도 이 하마악수 개유라는 것은 감히 누구도 상상해보지도 시도해보지도 못했던 시절의 어떤 소통의 리더십이었습니다. 바로 이순신 장군의 공감 능력을 보여주는 건데요. 우리 예수님은 이미 2000여 년 전에 이런 하마악수 개유와 같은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계신 것이 오늘 누가복음 5장 12절 13절의 장면인 것이죠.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을 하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하마인 거죠. 네. 그리고 가장 낮은 사람, 가장 힘들고 가장 아프고 가장 연약하고 외로운 그 문둥병자에게 찾아가서 환부에 손을 대어주셨습니다. 악수. 그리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내가 원하노니 나병 부위가 깨끗함을 받으라. 바로 개유인 것입니다. 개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단순히 우리들에게 리더십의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마, 악수, 개유 하신 목적, 예수님께서 공감 능력을 친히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며 가르쳐주신 목적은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셨다라고 하는 거죠. 공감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리더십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또는 우리의 성품이나 인격이 성숙해지기 위함도 아니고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 모든 BBB 양재 모임의 형제 자매님들도 이와 같이 복음을 잘 전달하고 제자 삼는 사역을 가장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본을 따라 공감 능력을 소유하시게 되고 하마, 악수, 개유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공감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가 배우기 위함도 아니요, 예수님의 탁월하신 리더십을 우리가 공부하기 위함도 아니고, 오직 복음으로 사람을 만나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감히 그렇게 따라하기는 힘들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본을 따라 우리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날 때 이와 같이 하마 악수 개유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양재 모임의 형제자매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힘들고 열악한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후에 있을 순서 가운데 또 이와 같은 어려움 발생하지 않도록 하나님 모든 순서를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